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Steel Beast of America 채널입니다. 이곳에서는 최신 전차, 최신 전투기, 최신 미사일을 포함한 첨단 무기 체계들을 깊이 있게 다루고 있으며 전 세계에서 가장 강력하고 혁신적인 무기들의 성능과 특징을 분석해드립니다. 오늘은 유럽 방위산업의 걸작이자 세계 최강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로 불리는 메테오 BVRAAM에 대해 집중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메테오 BVRAAM은 Beyond Visual Range Air to Air Missile의 약자로 이름 그대로 시각 범위를 넘어서는 장거리 공중전에서 사용되는 최신형 미사일입니다. 이 미사일은 유럽 다국적 방위 기업 MBDA가 개발했으며 영국, 독일, 프랑스, 이탈리아, 스페인, 스웨덴 등 여러 국가의 협력을 통해 완성된 유럽연합 무기산업의 상징적 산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메테오의 개발 목적은 기존 미사일보다 훨씬 긴 사거리, 더 높은 명중률 그리고 회피 기동을 하는 적기를 끝까지 추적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는 것이었습니다. 그 결과 탄생한 메테오는 현재 세계에서 가장 치명적인 공대공 미사일 중 하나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이 미사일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램제트 추진 방식입니다. 기존의 고체연료 로켓 모터를 사용하는 미사일과 달리 메테오는 공기흡입식 램제트 엔진을 장착해 발사 이후에도 지속적인 추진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즉 단순히 발사 순간의 가속력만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비행 중에도 추진력을 유지하면서 속도를 떨어뜨리지 않고 비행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 메테오는 사거리 200km 이상으로 평가되며 적 항공기가 아무리 도망가거나 회피 기동을 하더라도 끝까지 추적해 격추시킬 수 있는 장점을 가집니다. 또한 초고속 비행이 가능하여 마하 4 이상의 속도를 유지하며 장거리에서도 목표를 제압할 수 있습니다. 메테오는 단순한 긴 사거리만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스마트한 유도 능력도 갖추고 있습니다. 고급 seeker와 데이터 링크 시스템을 통해 발사 후에도 모체 항공기와 실시간으로 정보를 교환할 수 있습니다. 즉 적기의 위치, 속도, 방향 등을 계속 업데이트받으며 최적의 궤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능력은 적 항공기가 회피 기동을 하거나 전자전 방해를 시도하더라도 목표를 끝까지 추적하는 데 큰 이점을 줍니다. 중간 유도 단계에서는 데이터 링크로 목표 위치를 지속적으로 갱신하고 종말 단계에서는 능동 레이더 seeker가 작동해 목표를 직접 추적하여 최종 명중 확률을 극대화합니다. 전술적 측면에서 메테오 BVRAAM은 공중 우세를 보장하는 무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존 공대공 미사일은 보통 시각 범위를 벗어나면 정확도가 떨어지거나 도망가는 적기를 끝까지 추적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메테오는 지속적인 추진과 종말 단계의 강력한 추적 능력을 통해 적 전투기를 사실상 벗어날 수 없는 상황에 빠뜨립니다. 특히 스텔스 전투기와 결합되었을 때 그 위력은 더욱 치명적입니다. F-35 유로파이터 타이푼, 라팔 JAS-39 그리펜 등 다양한 유럽 전투기와 호환되며 나토 공군의 핵심 장거리 타격 수단으로 자리잡고 있습니다. 메테오의 치명성은 단순히 장거리와 속도에 있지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no escape zone, 즉 회피 불가 구역이 기존 미사일보다 월등히 넓다는 것입니다. 기존 미사일은 특정 거리 이상에서는 적기가 회피 기동으로 피할 수 있는 가능성이 존재했지만 메테오는 램제트 추진으로 종말 단계에서도 높은 에너지를 유지하기 때문에 회피 불가 구역이 크게 확대됩니다. 이는 조종사들에게 압도적인 심리적 우위를 제공하며 적 전투기의 전략적 행동 범위를 크게 제약시킵니다.
이 미사일은 나토의 통합 작전 체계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메테오는 다국적 협력을 통해 개발되었기 때문에 여러 국가의 전투기 플랫폼에 탑재될 수 있으며 데이터 링크를 통한 정보 공유가 가능해 연합작전에서 큰 장점을 발휘합니다. 예를 들어 영국의 타이푼과 프랑스의 라팔이 동시에 출격할 경우 서로 다른 플랫폼에서도 동일한 미사일 운용이 가능해 탄약 보급과 작전 효율성을 크게 높여줍니다. 이는 다국적 연합군이 현대 공중전에서 지속적인 우세를 확보할 수 있게 하는 중요한 기반이 됩니다. 메테오의 개발 배경에는 냉전